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임영웅씨가 자신의 생일을 맞이해서 오늘 자신의 유튜브에 영상을 올렸군요. 어, 다름 아닌 그 생일을 맞이해서 팬들께, 영웅시대 팬들께 보낼 레몬청을 만들고 또 그동안 생일을 맞이해서 팬들에게 보내드릴 생일 선물을 준비하고 생일 선물을 추천하는, 추첨하는 그런 영상을 올렸습니다. 이 영상을 보면서 또 드는 생각이, 어떻게 이렇게 완벽한 남자가 있을, 있을 수 있을까? 어떻게 임영웅 씨는 이렇게 완벽한 남성일까? 이런 남자가 또 있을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영웅 씨를 볼 때마다 드는 생각이긴 합니다. 하지만 팬들에게 드릴, 팬들에게 드릴 레몬청을 만드는 걸 보면서 다시 한번 임영웅 씨의 그 완벽함에 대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어, 생애 첫 팬미팅 때 레몬청을 만들었고 이번에 두 번째 레몬청을 만든다 그럽니다. 그 레몬청을 만드는 그 속뜻도 굉장히 깊죠. 이번 겨울에, 이번 겨울에 팬들의 좀 건강을 책임져 달라. 비타민씨가 많으니까 레몬청을 드시고 좀 건강해 달라. 그런 소망을 담아서 만들었습니다. 그 레몬청을 만드는 과정을 유튜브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레몬을 씻는데 베이킹소다를 넣어서 씻지 않습니까? 가능한 한 깨끗이 씻고 싶어서 레몬청을 만들어 넣어서, 아, 베이킹소다를 넣어서 레몬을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그 슬라이스를, 슬라이스를 하는데, 작년에도 썰다가 힘들어서 그냥 대충대충 사이즈를 썰었다는, 레몬 썰기 참 힘듭니다. 물론 뭐 칼이 잘 들면 좀 썰기 쉽습니다만, 저는 레몬을 가지고 이제 화장수를, 화장수를 평소 만들어 쓰기 때문에 레몬 얇게 슬라이스 하는 거 굉장히 힘듭니다. 그럼에도 정성 들여서 썰었습니다. 정성 들여서 썰어서 그 설탕을 밑바닥에 까는데 그 정량을 얼만큼 열심히 하냐 하면, 이렇게 설탕을 담고 흔들어서 밑바닥에 적당한 양이 깔렸는지 확인하고 또 넣고, 그 보통 푹푹 여자들도 그냥 푹푹 떠서 그렇게 하거든요. 그렇게 설탕 밑바닥에 까는 양까지 정확하게 들여다봐요.
보통 섬세한 주부도 이렇게 못할 겁니다 아마. 그래서 넣으면서 그 레몬이 잘 안 들어가니까 손을 이렇게 넣으려고 그러다, 아, 손으로 하면은 손에 균이 묻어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끝까지 그 집게로만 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꼼꼼하고 정확한지를 알 수 있는 그 만드는 과정 하나에도 영웅 씨의 성격이 그대로 보입니다. 정말 대단하죠. 그래서 차곡차곡 썰어 놓은 다음에 또 씨를 빼야 된다고 씨 다 빼고, 그리고 레몬을 절여서 설탕을 차곡차곡 이렇게 넣어서 그 양이 병 열 개가 다 균일하게 들어가도록 깨끗하게 그것을 만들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이제 설탕을 많이 넣어야 되니까, 아, 또 여기서 예능기를 발휘하죠. 아, 설탕이 이렇게 많이 넣은가, 살찌는 소리가 들린다. 살찌는 소리가 들린대요. 설탕을 많이 넣으니까 그게 부담스러운 거죠. 그래서 다 만들어 놓고 처음 만든 게 암만 해도 어설프게 잘 안 만들어진 것 같으니까 그걸 다시 채워서 만들고 이렇게 흔들어서 조금 또 이제 물이가 들어, 물, 이제 물이 설탕에서 물이 나오니까 그 양이 줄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집에 도착해서 여기다 설탕하고 레몬 더 넣으면 조금 양이 찰 수 있다. 이런 것까지 설명을 하고 어떻게 보관하는지는 초록창을 검색해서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꼼꼼하게 빈틈이 한 일도 없어요. 영웅 씨는 정말 빈틈이 일도 없어요. 그리고 만들다 또 영상이 심심할까봐 레몬을 먹고 그 오만상을 찌푸리는 그런 것까지, 살찐다는 살찌는 소리가 들린다는 것까지, 정말 임영웅 씨는, 임영웅 씨는 뭘 알아요. 뭘 아는 사나이예요. 그리고 그 만드는 그 테이블 위에 조리대 위 보세요. 조리대 위 얼마나 정리정돈을 하면서 깨끗하게 한 단계 마무리해서 다음 단계 넘어가면서 깨끗이 정리하고 다음 단계 넘 일도 흐트러짐이 없이 그 레몬청을 만드는 거 보세요. 랩 씌울 때 그 랩도 칼이 달린 랩, 전 그 칼 달린 랩 못 봤는데 저도 좀 사서 써야 되겠어. 칼 달린 랩으로 다 뚜껑을 덮어서 밀봉을 해서 유월 사일 날 만들었으니까 본인이 유월 사일 날 만들었다고 밝히는 겁니다. 언제 만드는지 모르니까. 그래서 오 일 후부터는 들 수, 드실 수 있으니까 그걸 참고하셔라. 매사에 어느 한 군데 꼼꼼함이나 허틀어진 부분이 없는 거에 저는 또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 영웅 씨가 사용한 그 도구들 보세요. 그릇들 보세요. 얼마나 세련미가 넘치는지요. 본인이 저는 직접 준비했을 것으로 봅니다. 그 병도 그냥 동그란 병이 아니라 딱 각이 있어서 디자인이 들어간 병을 선택하지 않았습니까? 패션감과 그 다음에 이 디자인감과 정리정돈, 매 순간에 무슨 일을 할 때마다 내가 왜 이 일을 하고 있는지, 어떻게 하면 잘하는지 하나도 이런 것이 빠짐이 없는 완벽주의 남자예요. 이런 남자 없을 것 같아요. 특히 뭐 가수라서 임영웅 씨가 특별히 꼼꼼해 보고 이러는 게 아니라 선천적으로 이렇게 꼼꼼한 남자 보기 힘들다. 모든 것을 이렇게 잘하는 남자 나타나기 힘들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생일날 뭐 할 거냐고 물어보니까 그냥 집에 있겠죠. 특별한 일 없으면. 요즘 뭐 생일잔치들 잘 안 하잖아요. 그동안 생일잔치를 너무 요란하게 요란 뻑적지게 했죠. 임영웅 씨가 이렇게 생일잔치를 지-, 특별하게 하지 않고 케이크에 그냥 불 하나 끄는 정도로 지나간다면 이제 생일잔치도 소박해질 것 같습니다. 그동안 생일잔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너무 과했다고 생각합니다. 생일이 뭐 나 태어난 데는 의미가 크지만 너무 이런 걸 하다 보면 사실 어떤 때는 주변에 조금 폐를 끼칠 수도 있죠. 영웅 씨는 그것을 아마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생일 선물 뭐 받고 싶으냐 물어보니까 리오넬 메시의 축하 영상 받고 싶다. 오, 영웅 생일 축하해. 다음에 한번 봐. 가보랍니다. 영웅 씨는 정말 메시를 정말 사랑하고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본인을 좋아하는 스타 팬들이 많은데 영웅 씨도 좋아하는 스타가 영웅 씨 마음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생일 선물을 준비해서 이 생일 선물도 또 추첨을 해서 주는데 그 추첨은 에이아이가 하도록 또 준비를 해놨네요. 에이아이가 추첨을 해야 또 팬들이 또 서운한 마음이 갖지 않죠. 에이아이가 했는데 어떡합니까? 임영웅 씨가 한 게 아니고. 그래서 생일 선물을 많이도 준비했어요. 뭐 레고 직접 만든 그 날씬한 자동차, 또 광고주들께서도 또 선물을 해주시고, 뭐 무엇보다 직접 만든 레몬청과 커스텀 운동화, 이게 받는 분들 제일 반갑겠죠. 그리고 이제 공룡, 그때 왜 뽕숭아학당에서 신 대표님하고 입었던 그 공룡 옷, 어떤 게 본인 건지 몰라서 두 벌 다 드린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리고 직접 사인이든 무엇이 중요한지 직접 글을 썼다 그러잖아요. 씨디 세 사람, 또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씨디 다섯 개, 여기에 모든 것, 물건에 자기 직접 사인을 해서 보내드린다 그럽니다. 무엇보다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노래까지 불러줬습니다. 저도 갖고 싶어요. 나도 영웅씨의 선물 갖고 싶어요. 근데 저는 아직 자격이 없어요. 갖고 싶지만. 왜? 팬카페 활동을 열심히 안 했기 때문에 그냥 욕심만 있지만 자격은 없습니다. 아, 그렇지만 갖고 싶은 마음은 있습니다. 그래서 감기 안 걸리도록 팬을 배려하는 거, 주방을 어쩜 이렇게 깨끗하게 쓰는지, 꼼꼼 영웅, 꼼꼼 영웅, 깔끔 영웅, 깔끔 영웅, 하여튼 따라갈 사람이 없죠. 그리고 팬들에게 전광판이나 버스에 광고를 직접 해주신 팬들 좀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 건강하시고 건행이라고 또 했죠. 이와 같이 영웅씨는 생일을, 본인 생일도 그냥 파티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뭔가 다르다, 뻔하지 않게 조촐하게, 그렇지만 정성은 가득하게 이렇게 팬들에게 마음을 전하는 영웅씨의, 임영웅씨의 이 태도는 정말 많은 연예인들이 좀 모델로 삼고 본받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영웅씨 건강하시고 생일 축하하고 많은 활동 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